안녕하세요. 저는 써모피셔 bioproduction 팀에서 single-use 제품 관련 기술 지원 및 Korea bioprocess design center를 담당하고 있는 서봉수 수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1타 강의에서는 지난번 유재홍 선임께서 발표하신 Early 스테이지의 기초 연구 개발 이후에 mRNA 백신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데 있어 사용될 수 있는 저희 써모피셔사의 제품들에 대해서 간략히 요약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해당 영상에서는 내용이 많이 축약되어 있으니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의 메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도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코로나 이후 세계적으로 제약사들이 효과가 좋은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신은 다양한 플랫폼으로 개발할 수 있는데요. 먼저 whole virus 백신, 즉 불활화 백신의 경우 바이러스를 생산하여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chemical을 사용하여 바이러스를 약독화시킨 뒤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중국의 시노백, 시노팜이 이와 같은 불활화 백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불활화 백신의 경우 바이러스를 배양한 뒤에 불활성 처리하는 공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백신에 비해 개발이 좀 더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백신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나 존슨앤존슨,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백신의 경우 viral vector 타입의 백신으로 쉽게 설명드리면 인체 내에 들어가서 감염이 되더라도 감염 위험이 없는 침팬지 유래의 아데노바이러스를 운반체로 사용하여 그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유전자를 넣은 뒤 체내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노바백스에서 개발한 subunit 타입의 백신입니다. 해당 백신의 경우 바이러스의 껍데기에 있는 특정 단백질 조각, 즉 항원만을 단백질 재조합 기술로 만들어서 인체 내에 투여하여 면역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항원의 경우 직접적으로 인체 내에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고 매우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다만 항원만 가지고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효력이 약하기 때문에 보통 면역 증강제를 같이 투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DNA, RNA, mRNA와 같은 유전자를 사용한 백신인데요. mRNA 백신의 경우 이전부터 많은 연구개발이 진행되었지만 이번 코로나 백신이 최초로 상용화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먼저 연구가 되고 있던 DNA, RNA 백신보다 insertion mutagenesis가 발생할 리스크가 매우 낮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E. coli 배양을 통해서 얻은 Plasmid DNA를 mRNA로 합성하고 정제하는 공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동물세포 배양이 필요한 다른 백신보다 좀 더 신속하게 생산이 가능하고 체액성 및 세포매개성 면역을 모두 유도한다는 점에서 예방률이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mRNA 백신의 효과가 검증된다면 앞으로 저희가 맞던 다른 백신들도 바이러스에 맞는 sequence만 바꿔서 mRNA 백신 타입으로 개발될 가능성도 매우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모두 아시는 것처럼 보관 온도가 마이너스 20도에서 70도 정도로 매우 낮아야 해서 보관과 유통이 상대적으로 어렵고, 기존의 백신 회사들이 개발하던 플랫폼이 아니기 때문에 연령에 따라 면역 반응이 얼마나 유지될지 임상적으로 연령대에 따른 장기적인 관찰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써모피셔에서 제공하는 mRNA 생산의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테이블에서 붉은색으로 표시된 제품들이 저희 bioproduction에서 제공하는 mRNA 백신 생산과 관련된 제품인데요. 주로 대량 생산 시 사용되는 장비, 레진, medium의 single-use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 mRNA 합성의 재료가 되는 Plasmid DNA 생산을 위한 fermentation 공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Fermentation 공정에서는 E. coli 배양이 진행되게 되는데요. 써모피셔의 single-use fermenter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Fermenter 공정 다음으로는 Impulse와 같은 single-use mixer로 Harvest 및 Lysis 공정을 진행하게 되고, 여기서 plasmid를 정제하는 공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 정제된 Plasmid DNA를 mRNA로 합성하고 DNA template나 mRNA 합성에 사용된 enzyme 등을 제거하고 formulation하는 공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위에 보여드린 mRNA 백신 생산에 사용된 써모피셔 제품들에 대해 하나씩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생물을 배양하기 위해 먹이가 되는 배지 제품군인데요. 사실 미생물은 동물세포에 비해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안에서 며칠 설거지를 안 하시거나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시면 무언가 악취와 함께 자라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잘 자라는 미생물이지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만큼 잘 컨트롤하면서 키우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여러 조건이 충족돼야 합니다. 저희 써모피셔에서는 이러한 미생물 배양을 위한 다양한 조성의 펩톤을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펩톤이란 효모나 식물, 동물에서 추출한 펩타이드, amino acid, sugar 등 다양한 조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펩톤은 미생물 배양뿐만 아니라 동물세포 배양에서도 cell 농도 및 titer를 올리기 위해 supplement로 사용되고 있는 제품으로 FBS 대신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써모피셔에서는 펩톤의 성분을 효모에서 추출하느냐 아니면 식물이나 동물에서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같은 생물 유래라고 하더라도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supplement의 조성, 농도에 따라서도 다른 종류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peptone의 주성분을 어디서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supplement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도 매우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미생물이라도 어떤 peptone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배양 패턴이 매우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아래 보시는 것처럼 반대로 동일한 peptone을 사용해서 배양을 하더라도 미생물의 종류마다 다른 생장 양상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두 개 정도의 peptone을 evaluation 하시기보다는 저희가 제안드리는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여러 peptone을 사용하여 연구 단계에서 screening 과정을 충분히 진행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에서 잠시 설명드린 single-use fermenter 장비에 대해 소개해 드릴 텐데요. Single-use fermenter의 경우 기존의 stainless steel fermenter를 대체할 수 있는 장비로 DNA와 같은 유전자의 경우 기존 스테인리스 스틸로 된 장비로 생산할 때 세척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유전자 조각이 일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cross contamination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발효에 사용되는 백을 배양에 한번 사용한 뒤에 새로운 백을 설치하여 발효를 진행하는 single-use concept이 Plasmid DNA 생산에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Single-use fermenter의 같은 경우 30리터와 300리터 스케일로 연구소 레벨에서는 보통 30리터까지 사용을 하시고 GMP 공장에서는 주로 300리터를 사용해서 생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Fermenter의 경우 reactor와는 다르게 매우 다이나믹한 환경에서 발효가 진행되게 되는데요. Reactor와 달리 더 많은 impeller가 장착되어 있고 공급되는 가스량도 분당 2 VVM으로 매우 높아서 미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Single-use fermenter의 또 한 가지 핵심 기술력은 다량으로 공급되는 가스를 다시 외부로 배출시킬 수 있는 venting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경쟁사와는 달리 자사의 fermenter의 경우 필름에 필터를 접합시키는 기술과 외부로 배출되는 가스의 수분을 다시 fermenter로 넣어주는 condenser 시스템을 통해 가스가 원활히 venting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pinch clamp를 통해 한 개의 필터가 막히는 경우 다른 쪽의 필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오토메이션 구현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배양 시스템에는 압력, foam, DO, pH와 같이 저희 써모피셔에서 공급하는 다양한 센서가 사용될 수 있고 Prima Mass 장비를 통해서 가스 analysis 분석도 가능합니다. Fermenter 장비를 가지고 계신 경우 off-gas analysis를 사용하시면 발효 과정 중 미생물이 자라면서 만들어내는 가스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공정 파라미터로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발효를 진행하는 고객분들께서는 이 off-gas analysis를 테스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고객사에서 저희 single-use fermenter를 Plasmid DNA 생산에 사용하고 계시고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스터디 자료를 통해서 공정을 세팅할 때 참고할 수 있는 다양한 조건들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믹서 제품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믹서 장비는 보시는 것처럼 여러 타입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모두 동일하게 파우더나 액체를 섞어주는 용도지만 장비 타입에 따라서 application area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장비는 Impulse 믹서라는 제품인데요. 해당 장비의 경우 다른 믹서 장비보다 Plasmid DNA와 mRNA 생산에 좀 더 특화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출시되는 single-use 믹서의 경우 2000리터가 가장 큰 사이즈였다면 Impulse 믹서는 30리터부터 5000리터까지로 연구 단계부터 대용량 생산 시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shear stress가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Shear stress란 의약품으로 만들어지는 단백질이나 세포를 믹서에서 섞어줄 때 안쪽에 임펠러가 회전하면서 직접적으로 세포나 단백질에 충격을 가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shear stress가 높은 경우 단백질의 3차 구조의 변형을 가져올 수 있고 DNA, RNA의 경우 stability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Impulse 믹서가 이러한 shear stress를 줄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회전하지 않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디스크 타입의 믹서이기 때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디스크가 위로 올라갈 때 안쪽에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막이 열렸다가 다시 내려갈 때 닫히면서 stroke가 만들어지게 되고 탱크 전체의 유체가 골고루 섞이게 됩니다. 또한 Plasmid 생산 공정에서 liquid를 보관이나 이송하는 경우 타 사이트로 운송이 필요하다면 자사의 다양한 SUT Storage and Transport Solution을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탱크 안에 일회용 백을 사용해서 무균으로 안전하게 bulk liquid 이송이 가능하고 공정에 맞는 custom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mRNA 및 Plasmid 정제에 사용될 수 있는 레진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 텐데요. Plasmid DNA의 경우 일반적인 단백질 정제와 달리 여러가지 challenge가 존재합니다. 먼저 molecule 사이즈가 커서 레진에 잘 붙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불순물에 속하는 genomic DNA, RNA와 Plasmid DNA가 비슷한 property를 가지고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DNA 농도가 높을 경우 점성이 생겨서 column에 넣을 때 압이 걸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supercoiled와 linear 형태의 DNA를 분리해내야 된다는 점입니다. Plasmid 정제에 사용되는 레진은 일반적으로 ion exchange나 HIC 레진인데요. Porous 레진의 경우 일반적인 레진과는 다른 bead 재질로 되어 있고 다공성으로 이루어져 large 사이즈의 molecule 정제에 좀 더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 agarose 타입 레진에 비해서 압력에 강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유송을 사용해서 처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다양한 chemical에도 stability가 높기 때문에 DNA 정제 후에 레진 세척에 사용할 수 있는 solvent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lasmid DNA가 아닌 mRNA 합성 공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레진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mRNA 합성 공정에서는 affinity와 HIC, ion exchange 레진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순서로 보면 처음 사용하는 affinity 레진, 즉 porous oligo DT의 경우 특이적으로 mRNA만 잡아내고 나머지 DNA template와 nucleotide, enzyme 같은 불순물을 걸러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mRNA 중에 poly A tail이 없는 truncated 타입 역시 분리할 수 있는데요. Affinity 레진이 바로 poly A tail을 targeting하여 특이적으로 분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합성 과정 중에는 특이적으로 DNA structure를 denature 시키기 위해 온도를 올려서 정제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희 affinity 레진의 경우 65도까지 안정하기 때문에 높은 온도의 조건에서, 버퍼 조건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affinity 레진 공정에선 poly A tail을 특이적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poly A tail이 붙어있는 double stranded RNA와 single strand RNA를 분리해내기는 어려운데요. 따라서 HIC나 ion exchange를 통해서 double strand RNA와 uncapped RNA를 제거하는 공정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oligo dT 레진을 사용해서 버퍼를 change하는 공정을 거쳐 formulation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레진의 퍼포먼스를 측정하는 다양한 파라미터들이 있지만 생산 수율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건 recovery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사의 affinity 레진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정제 전후에 recovery 되는 mRNA 양이 거의 99%에 가깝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불순물에 해당하는 enzyme의 경우도 거의 대부분 제거되어 elution 시의 detection limit 이하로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mRNA 쪽 QC 분석에 해당되는 자사의 솔루션을 간단히 말씀드릴 텐데요. 해당 키트를 통해 제품에 kanamycin resistance 유전자가 남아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 kanamycin 저항 유전자가 정제 과정에서 제대로 제거되지 않는 경우 인체 내에 항생제에 저항할 수 있는 superbacteria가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해당 유전자가 정제 공정에서 잘 제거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Kanamycin detection kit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높은 민감도와 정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해당 키트는 아래의 7500 Fast QS5 장비와 함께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장비를 가지고 계신 고객분들의 경우 키트 데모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BPG의 mRNA 생산 공정에 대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